실제로도 스물아홉 동갑내기인 김혜윤과 조이가 드라마 아홉수 우리들에서 호흡할지 관심이 뜨겁게 쏠리고 있다. 두 사람은 이미 같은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또래의 공감대를 나눌 수 있는 배우들이기에 작품 속에서 보여줄 케미스트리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칠 일 엑스포츠뉴스 보도에 따르면 레드벨벳 멤버이자 배우로 활발히 활동 중인 조이는 네이버 웹툰 아홉수 우리들을 원작으로 하는 드라마 출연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단계다. 원작 웹툰은 이천십구 년 삼월 연재를 시작한 이후 현실적인 청춘들의 고민과 좌절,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다루며 폭넓은 연령대의 독자들에게 공감을 얻었다. 연애, 직장, 시험 등 어느 것 하나 뜻대로 되지 않는 세 명의 우리가 함께 부딪히고 성장해나가는 이야기를 다루는 이 작품은 서른을 앞둔 나이에 겪는 불안과 갈림길을 리얼하게 그려내며 드라마화 요청이 끊이지 않았다. 아홉수 우리들은 뒤늦게 미대 입시에 도전해 졸업 후 작은 잡지사에서 비정규직 디자이너로 일하는 봉우리, 차갑고 까칠한 성격의 항공사 승무원 차오리, 그리고 묵묵히 고시 공부에 매달리는 공시생 김우리, 이렇게 세 인물을 중심으로 흘러간다. 각각의 인물은 이름은 같지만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고 각자의 자리에서 넘어지고 부딪히며 성장한다. 흥미로운 점은 조이가 바로 이들 중 차오리 역을 제안받았다는 것이다. 직업적 특성상 외적으로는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내면은 불안과 고민으로 가득한 인물로 조이가 가진 당당한 매력과 함께 섬세한 연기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조이는 올해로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하는 레드벨벳 멤버로 이미 음악 활동과 연기 활동을 병행하며 다채로운 스펙트럼을 보여왔다. 이천십칠 년 그녀는 거짓말을 너무 사랑해를 시작으로 위대한 유혹자, 한 사람만, 어쩌다 전원일기 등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가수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배우로서 입지를 굳혔다. 특히 각 작품마다 달라지는 캐릭터와 장르를 무리 없이 소화하며 아이돌 출신 연기자라는 편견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아홉수 우리들에서는 한층 성숙한 연기를 기대하게 만든다. 흥미로운 점은 이 드라마의 제작 과정이 단순히 원작 인기만으로 추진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방영을 목표로 준비되었으나 여러 사정으로 미뤄졌고 다시 본격적인 제작 단계에 돌입한 것이다. 제작사 래몽레인은 지난해 제작비만 백억 원대에 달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혔으며 지적재산권, 아이피 역시 백 퍼센트 직접 보유하겠다는 방침으로 화제를 모았다.
이는 드라마 산업 내에서 흔치 않은 구조로 작품성뿐 아니라 흥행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는 행보라 할 수 있다. 온라인에서는 이미 가상 캐스팅까지 활발히 논의되며 대중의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다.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 김혜윤이 해당 작품의 주연 후보로 거론되면서 관심은 더욱 집중됐다. 스카이 캐슬에서의 통쾌한 연기와 어쩌다 발견한 하루 속 하리의 반짝이는 존재감, 그리고 어사와 조이를 통해 보여준 코믹과 사극의 조화, 최근 선재 업고 튀어에서의 대체 불가능한 청춘 로맨스까지 이어진 김혜윤의 행보는 그녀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차세대 국민 여배우로 성장했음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선재 업고 튀어 이후 국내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김혜윤이 차기작으로 무엇을 선택할지에 대한 궁금증은 높아진 상태다. 그녀는 지난 사 일 엠비씨 에프엠포유 이석훈의 브런치 카페에서 팬들이 선업튀 금단현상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냐 고 묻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작품으로 다시 월요병 치료제가 될 수 있는 작품으로 돌아오겠다 라고 말해 화제가 되었다. 이 발언이 알려지면서 팬들과 업계는 그녀가 과연 아홉수 우리들을 선택해 새로운 월요병 치료제가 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조이와 김혜윤이 실제로도 천구백구십육 년생 동갑내기라는 것이다. 드라마 속 캐릭터들이 서른을 앞둔 이십구 세의 고민과 불안을 담아내고 있는 만큼 두 배우가 지닌 현실적 싱크로율은 그 자체로 강력한 설득력을 준다. 만약 두 사람이 함께 출연을 확정한다면 단순히 연기가 아닌 실제 또래 여성들의 고민을 대변하는 듯한 리얼리티가 작품 속에 고스란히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에 대중은 이들의 조합이 성사될지, 그리고 드라마 속에서 어떤 호흡을 보여줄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김혜윤과 조이가 동시에 거론되면서 아홉수 우리들에 대한 관심은 단순한 캐스팅 소식을 넘어 청춘 로맨스 장르의 새로운 바람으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두 배우는 각자 다른 분야에서 탄탄히 쌓아온 커리어와 색깔이 뚜렷하기 때문에 만약 같은 작품에서 호흡한다면 기존의 청춘 드라마와는 또 다른 케미를 보여줄 수 있다는 기대가 크다. 김혜윤은 특유의 섬세한 감정 연기와 현실적인 표현으로 오리라는 인물의 삶에 깊이를 불어넣을 수 있는 배우이고, 조이는 대중에게 친근하면서도 신선한 에너지를 지닌 아이콘 같은 존재다. 이들의 만남은 단순히 배우 두 명의 조합이 아니라 니체한 청춘 서사의 매력을 넓은 대중에게까지 끌어올리는 시너지로 작용할 수 있다. 또한 원작 웹툰 아홉수 우리들은 청춘들이 현실에서 마주하는 좌절과 성장을 솔직하게 그린 작품으로 유명하다. 연애도, 직장도, 시험도 뜻대로 되지 않는 나이 스물아홉의 현실을 담담하면서도 날카롭게 짚어내며 많은 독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흔히 아홉수라 불리는 불운의 나이를 앞둔 인물들이 서로 의지하며 버텨내는 모습은 지금의 청년 세대가 체감하는 불안정한 삶의 단면을 그대로 반영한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화 소식이 전해졌을 때부터 현실 청춘의 초상을 어떻게 그려낼지가 가장 큰 관전 포인트로 꼽혀왔다. 김혜윤과 조이는 실제 나이까지 작품과 맞아떨어지며 캐릭터의 현실성을 배가시킬 수 있는 강점을 지니고 있다. 조이가 제안받은 차울이라는 인물은 항공사 승무원으로 화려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갖추고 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불안과 공허함을 동시에 안고 살아가는 캐릭터다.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지만 내면에 감춰진 상처와 고민이 서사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축이 된다. 조이는 그동안 위대한 유혹자 나 한 사람만에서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며 성장하는 배우로 평가받았기에 이번 작품에서 또 한 번 연기 변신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특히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아이돌 이미지와 대비되는 현실적인 연기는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매력을 안길 수 있다. 한편 김혜윤은 주인공으로 물망에 오른 인물 봉우리 혹은 김우리 캐릭터와 강한 싱크로율을 지니고 있다. 선재 업고 튀어에서 보여준 청춘의 열정과 아픔을 담아낸 연기는 이미 국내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스카이 캐슬에서의 날카로운 캐릭터 구축 능력은 그녀가 복잡한 심리선을 가진 배역에도 탁월하다는 것을 증명했다. 그렇기에 이번 아홉수 우리들에서 그녀가 맡게 될 역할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닌 현실적인 고민과 무게를 안고 살아가는 청춘의 초상을 그려내는데 중심이 될 것으로 보인다. 김혜윤 특유의 진정성 있는 연기가 인물의 서사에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제작사의 행보 또한 작품의 무게감을 더한다. 백억 원대의 제작비 투자와 아이피 백 퍼센트 보유라는 파격적인 조건은 단순히 드라마 한 편을 넘어 장기적인 프랜차이즈 혹은 글로벌 오티티 진출까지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해석된다. 한국 드라마 시장이 점점 더 글로벌화되는 상황에서 현실적인 청춘 로맨스라는 장르는 해외 시청자들에게도 큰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 주제다. 실제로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와 같은 글로벌 플랫폼에서 청춘 드라마는 꾸준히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아홉수 우리들이 그 흐름에 합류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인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덤에서 벌써부터 가상 캐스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은 작품의 대중적 인지도를 보여주는 증거다. 김혜윤과 조이를 비롯해 다양한 배우들의 이름이 오르내리며 누가 세 명의 주인공을 맡게 될지 팬들의 토론이 이어지고 있다. 이런 현상은 드라마가 방영되기도 전에 이미 대중적 관심과 화제성을 확보했다는 의미다. 흥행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이유다. 무엇보다 김혜윤과 조이가 동갑내기라는 사실은 작품을 보는 팬들에게 특별한 재미를 준다. 극중 캐릭터와 실제 나이가 겹치는 배우들의 연기는 때로는 대사 한 줄에도 리얼리티를 불어넣는다.
특히 스물아홉이라는 나이는 누구에게나 묘한 무게를 안겨주는 시기다. 이십 대를 마무리하고 삼십 대를 앞둔 전환점에서 겪는 불안, 기회, 그리고 작은 희망들은 배우 본인에게도 낯설지 않은 감정일 것이다. 이 때문에 김혜윤과 조이가 보여줄 연기에는 단순한 표현을 넘어 실제 또래로서 느끼는 생생한 감정이 고스란히 담길 가능성이 크다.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큰 관심은 과연 두 배우가 나란히 출연을 확정할지 여부다. 업계에서는 김혜윤이 차기작으로 검토 중인 작품 중 가장 유력하다라는 전망이 돌고 있으며 조이 역시 긍정적으로 논의가 오가는 단계다. 두 사람의 출연이 성사된다면 드라마계는 또 한 번 동갑내기 여성 배우들의 강력한 시너지 사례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제 팬들과 시청자들이 주목하는 건 단순한 출연 여부를 넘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호흡의 무게다. 김혜윤과 조이는 각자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공통점은 대중에게 꾸준히 신뢰를 얻는 배우로 성장했다는 것이다. 김혜윤은 이미 연기력 보증 수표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드라마 속 캐릭터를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드는 힘을 지녔다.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는 판타지적 상황 속에서도 시청자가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감정을 불어넣었고, 선재 업고 튀어에서는 청춘 로맨스의 설렘과 아픔을 동시에 전달하며 글로벌 팬덤을 형성했다. 반면 조이는 아이돌 활동으로 대중적 인지도를 쌓은 뒤 연기를 통해 가능성 있는 배우라는 타이틀을 넘어 완성형 배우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두 사람이 만나면 작품은 자연스레 현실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갖춘 서사로 확장될 수 있다. 드라마 업계에서도 이러한 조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지금까지 청춘 드라마에서 동갑내기 여배우 투톱 캐스팅은 흔치 않았고, 특히 실제 나이까지 극중 인물과 일치하는 경우는 드물다. 이는 제작진에게도 강점이다. 배우들이 캐릭터에 몰입하는 과정에서 억지로 감정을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과 겹쳐지는 순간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자연스러운 연기와 높은 싱크로율이 기대되는 상황이다. 아홉수 우리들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다. 서른을 앞두고 겪는 청춘의 불안과 방황, 그리고 서로에게 기대어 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나도 그랬다 라는 공감을 안겨줄 작품이다. 지금 한국 사회에서 이십 대 후반 청년들이 겪는 현실적 고민들, 불안정한 일자리, 끝없는 경쟁, 기대와 좌절이 교차하는 사랑, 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다. 그렇기에 드라마는 단순한 니체 장르가 아니라 대중적 호소력을 지닌 청춘 서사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흥행 가능성은 여러 지점에서 높게 점쳐진다. 원작 웹툰이 이미 큰 인기를 끌었고 제작사 역시 막대한 제작비와 독자적 아이피 확보를 통해 작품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다.
무엇보다 김혜윤과 조이라는 현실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가진 배우들의 시너지는 기대되는 조합이라는 수식어를 자연스럽게 만든다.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함께 서는 순간 화면이 어떻게 달라질지 벌써부터 상상하며 설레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덤의 반응도 뜨겁다. 이 조합은 꼭 보고 싶다 라는 댓글이 이어지며 방영 전부터 강력한 화제성을 입증하고 있다. 여기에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과의 협업 가능성까지 점쳐진다. 최근 한국 청춘 드라마들이 해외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만큼 아홉수 우리들 역시 해외 배급 가능성이 높다. 김혜윤은 이미 선제 업고 튀어로 글로벌 팬덤을 확보한 상태이고 조이 역시 케이팝을 통해 전 세계에 두터운 팬층을 가지고 있다. 두 배우가 함께하는 순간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청자들에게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조합이 된다. 이는 곧 흥행과 작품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결국 이 드라마의 성공 여부는 단순히 대본이나 연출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배우들의 현실적 싱크로율, 팬들의 기대, 그리고 제작사의 강력한 지원이 모두 맞물려 있다. 김혜윤과 조이가 아홉수 우리들로 호흡을 맞춘다면 단순히 청춘 로맨스를 넘어서 동갑내기 배우들이 함께 만들어낸 새로운 청춘 서사의 표본으로 기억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궁금한 건 단 하나. 과연 두 사람이 출연 확정을 공식 발표할 날이 언제일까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날이 온다면 시청자들은 또 한 번 새로운 월요병 치료제를 얻게 될 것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